别撤。Yes, 저기야! 꽝! 하하하하하하 <laughs> <laughs> 젠. 파생. 파생 와! fucking s o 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잠만안 아. 돼! <laughs> <laughs> 누구야? 누가 쏘는 거냐? 허잇. 허잇. 아, 전작이 그것 때문에 못, 못 하나? 아, 되네. <웃음> 도탄. <웃음> 야, 뭘뭐 이렇게 많아, 이거. 어, 안 돼! 개 많네. 뭐야, 이거. 뭐야! 야, 미니건 뭐냐, 저거? 이건 아니네. 막글다 안 돼! 아아아아아아! 살아야 돼! 너무 아프고. 너무 아프고. <laughs> 뭐야. 아, 피해량 증가 뭐야, 이거. 아, 이런 걸. 이겨 걸리면 어떡해요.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미사일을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아, 아, 너무 아파요. 아, 그만 때리세요. 아. 어디서, 아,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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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있어 그렇지 탄 물이 없는데요 이제 다 들어 봐라. 뭔 소리야? 이거 누가 두두두두 소리? 좀 누가 시끄럽게 어? 아, 이렇게 도망가, 도망가, 도망 좀 가지 마세요. 도망 좀, 도망 좀, 도망 좀, 도망 좀 가지 말라고. 도망 좀. 도망 좀. 뭐야 이거. 이 이런 거안 해도 돼. 도망 좀 가자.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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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디서 아. 아 어디서 이거 어디서 그만해 이 녀석아 마 했다 잉그램 인그레밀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Uh. 알았어. 너. 더 있나? 아, 정말 짱나네 아우, 죽어, 씨 빨라! 아니, 파워하 이렇게 공격이 빨라! 전설이고 나발이고 그냥 뒤지세요, 예 아 뭐야 잘못했다. l o c k d on target. 아 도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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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건가? 뭐야이거 아아 헷갈리게 까만 옷 입고 다니는 줄 알았냐? 까만 아, 옷 입고 다니니 헷갈리잖아 다 끝난거 같은데요? 이딴걸 만들고 있냐 따로다니지 마. 헉, 전설적인 전투용 신스를 미친. subject identified. 그거 나 주면 안 되냐? 문 열리는 거 아니야? 안 열리는. 댄서 어디냐? 댄서 어디서? 댄서 어디냐고! Attacking hostile. signs detected. 여긴가? 물이 모자라거든요. 물 대신에 먹을 만한 게 국수. a p 세요세요 장로랑 다 내, 내려갈 텐데. 아직 장로 맥스랑 안, 안 나왔죠? 장로 아직 안 나왔어. 장로랑 다 나올 거야, 이제. 댄스랑. 자, 건설이고, 나발이고 말이야. 어, 죽어, 죽으라고. 죽어, 도탄 댄스. 아, 어, 안 돼. 댄스, 죽어. 따아. 어! 오. 어 보탄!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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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우리가 설치한 거야? 죽어! 죽어! 아이거 죽어버렸네. 장르 어딨냐, 장르 맥슨. 죽어! 다 됐냐 이제? 죽어! 죽 죽가죽가 죽아! 그렇지 도탄! 죽가아왜 이렇게 도망가세요 누나? 아니 무슨 뭐 하세요? tactical assessment. Aerial incursion by communist forces cannot succeed. Initiating directive seven, three, nine, five. Destroy all communists. Time to go, sir. We're relaying to a safe location. 롱! 맥슨 맥슨은 보이지도 않았네. 맥슨 어디 있어? 댄스다. 그래도 댄스 봐서 다행이다. 그쵸 댄스의 죽음을 제가 인도할 수 있었어요. 다행이네요. 제가 데리고 다닌 적은 없지만 동료로 맥슨을 내 손으로 죽였어야 됐는데 더러워졌어. 레벨 몇레벨, 한 3레벨 한거같은데요? 그쵸? 한 3레벨 했어 수병타도 다, 다 찍었네 찍을게 없는데 이제 아론언더더 찍어야되나? 아니 면 화학자? 화학자를 찍어야되나? 화학자를 찍자 핵가족 넌 뭐냐? Excuse me. Unit X688. 까부냐? 아이템을 못 먹었어요. 아이템을 못 먹었어요. 여기까지 불타네. 그렇죠? 와, 장난 아니다이내 파워하모를 여기다 두길 잘했어. 와, 장난 아니다이 아, 갑자기, 바, 와, 뭐야, 미세먼지. 앞도 안 보이게. 잘 있었니? 빼돌린 파워, 파워하모. <laughs> 그걸 비행선에다 납뒀으면 얼마나 내 마음이 아팠을까. 그 아이템은 그럼 못 먹나요? 아, 전설 아이템 몇개 떨어졌는데, 굴굴 하나 있었는데. 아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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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요. Hello, Sean. Ah, there you are. I've already heard the, the news, but of course you wouldn't be here if it weren't a success. I'm glad it worked, but I'm glad you're safe. 편안히. Are you comfortable? <laughs> it's good of you to ask. <laughs> I'm. 이제 <fine. laughs> 다 죽었다, 다 take care of the institute. take care of its people. they're good people. you know that. you can rely on her for help. once i'm gone, it's all up to you. i don't know if i can take your place. 얘는 결혼도 안 했나봐요. 왜 결혼을 안 했을까? 못쏠 아다임. <laughs> 죽을 때까지 못쏠 아다요? 생불이네. 생불이야왜 이렇게 파괴적인 사람이 되었는지 알겠구만. 뭔가 어, 세상에 대한 화가 많았을 거야. 왜 여, 나, 나는 왜 연애를 못하지? 이러면서 왜 나를 좋아하는 여자는 없지? 이러면서. I'm glad I found you. As am I. Thank you, Father. You've helped a boy achieve his dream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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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ink i'd like to sleep now. and the... i've lost sean all over again. i close my eyes. i see my life before all of this, before the bombs. Cool. Everything. Everything to change in an instant. Oh, and the future you plan for yourself shifts. Yeah. Whether or not you're ready. Dog At some point, it happens to all of us. Laylo, the Pogotem, the institution is the one I wanted, but. It was the one R -R I wanted. Laylo, the one The Commonwealth. The institution is the one I wanted. Ripped apart and put back together. I thought, I hoped, I could find my family, cheat time, make us whole again. 자막 나오게 하려면 모두가 모두 깔아야 돼요. 아, 제작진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이번엔, 때. 다음에 미니맨 할 때는 정착지 다 해가지고 개쩔게 만들어야 일단 DLC 해야 되니까요.